네, 안녕하세요. 11월 25일. 네, 미 증시는 급등했는데 우리 국내 증시는 혼조세네요. 일단 장 초반 출발은 일단 미 증시 급등 때문에 좋게 출발을 했는데 장중에 힘이 조금씩 조금씩 빠지면서 결국은 코스피가 0.3% 상승, 코스닥 마이너스 0.05, 약보합에서 마무리되었습니다. 셀트리온 조금 빨간불이긴 했지만 그죠? 장 힘이 약해지면서 같이 빠졌던 상황이었습니다. 지금 현재 시장 두 가지 이슈 부분입니다. AI 버블론 그리고 금리 쪽 부분인데, 일단 어제 미증시가 급등한 이유는 그죠? AI 버블론에 대해서 구글의 제미니아 조금 더 이슈가 되면서 올라갔고, 금리 인하 가능성도 80%대까지 올라갔다라고 하는데, 여하튼 이번 주 나오는 지표 여전히 봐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냥 제 생각으로는 12월 달 저는 금리 동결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여하튼 시장 전강 후약 정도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오늘 일단 셀트리온 기준상으로는 좋은 소식이 한 두 가지 정도가 나왔죠. 오전에 라방 올려드린 대로 첫 번째, 우리 일단 first mover 졸레어 바이오시밀러 유럽 주요국에 출시가 되었다. 또 좋은 소식입니다. 그죠? 어제 올려드린 스페인에서는 그죠? 불티나게 팔려서 제품이 품절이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네덜란드 옴니클로 출시와 동시에 다수 병원 그룹 입찰을 성공했다라고 합니다. 시장 70%를 확보했다. 여하튼 옴니클로 first move, 제가 기억하기로 한 6, 7개월 정도 빠르거든요. 그 기간 동안은 그죠? 졸레어 바이오시밀러 쪽에 대한 부분은 옴니클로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당연히 좋은 소식, 새로운 파이프라인. 그리고 또 하나는 수출입은행 쪽에서 우리 셀트리온의 미 공장 M&A 건상으로 그죠? 3,500에 대한 금융 지원 소식이 있었던 부분이었습니다. 저금리 부분이든 무이자 부분이든 뭔가 조금 지원을 해준다라는 소리 부분이겠죠. 그래서 현재 일단 오늘 일단 또 미 증시가 중요하네요. 지금 현재 미 증시 빠지네요. 미 선물 나스닥 마이너스 0.45, 3대 지표 모두 약보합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여하튼 이번 주 계속 나오는 지표, PPI 등등, 소매 판매 지표 등등 계속 봐야 되는 상황이고요. 국내 마감 시장, 기관 매도에 혼조 마감이 되었다. 기관 투자자 5거래일 만에 코스피에서 순매도로 전환이 되었다라고 합니다. 구글 이슈, 우리는 힘을 못 받았습니다.
일단은 뭐 코스피 쪽 외인이 1000억대에서 코스닥 쪽 900억대 조금 매수해서 마무리되었고, 금일 국내 증시 혼조 마감이 되었다. 네, 전일 미국 연준 의사 윌러 의사의 12월 금리 인하 지지 발언에 금리 인하 확률 80%대까지 상승했다. 요게 조금 훈풍이었는데, 그죠? 제약바이오 쪽은 그렇게 오늘은 안 좋았습니다. 네. 일단은 뭐 구글 이슈 부분 때문에 장 초반에 삼성전자, SK하이닉스가 좋았다가 뭐 결국은 또 음봉으로 마무리되었고요. 오늘은 반도체 소부장 이수페타시스 12%대, 리노공업 11%, 한전 6%대, 삼바 오늘 좀 많이 빠졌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 삼성에피스홀딩스 더 많이 빠졌죠. 네, 이제는 조금 분할 전 부분이랑 뭐 비슷하거나 조금 빠졌을 겁니다. 일단 시총 기준상으로. 그런데 삼바 쪽에 대한 부분, 그죠? 우리 셀트리온 쪽이랑 증권사 애널들이 바라보는 쪽이랑 아주 반대로 바라보고 있는 상황이죠. 참 어처구니가 그죠? 없습니다. 우리 셀트리온 증권사 애널들은 그죠? 뭔가 조금 꼬투리 잡아서 낮추려고 하는 조금 뉘앙스 부분이고, 삼바 쪽에 대한 부분을 보시면 대신증권, 오늘 나온 대신증권 레포트 부분이거든요. 네, 한편 볼게요. 뭐가 다른지. 6개월 목표 주가 220만원. 네, 택도 없는 소리입니다. 목표 주가 220만원으로 상향했다. 네, 단순하게 보면 매출도 인적 분할해서 그죠? 떨어지고 영업이익도 떨어집니다. 물론 주식수는 또 약간 감소하는 부분도 있겠지만, 일단 보시면 목표 주가를 150만원에서 220만원으로 상향. 이는 기존 산출한 삼바 기업가치 변동이 아닌, 기업가치 변동이 아닌 인적 분할 이후 유통주식수 감소로 인한 표면적 상승 효과다라고 하는데, 요거는 조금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불가 부분입니다. 그리고 또 2028년까지 땡겼습니다. 2028년 5공장 풀가동 시점에 EBITDA를 현가화하고 동사 뭐 12개월 포워드 등등을 했다라고 하는데, 그죠? 지금 현재 2025년이죠. 2025년인데 2028년 부분을 3년치를 앞당겼고, 네, 그렇게 하면 그죠? 이게 6개월 목표 주가가 아니죠. 그러면 단순하게 보면 3년 후 목표가가 돼야 되는 부분입니다. 네, 6개월 목표 주가를 220만 원으로 때렸습니다. 뭔가 그죠? 조금 말이 안 맞는 부분이죠. 올해 매출 4조 4천억의 영업이익 2조 원대에서 영업이익률 46%대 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여하튼 뭐 인적 분할에서 빠져서 그죠? 네, 대신증권뿐만 아니라 어제 나온 미래증권도, 네, 미래에셋 부분도 마찬가지 부분입니다. 셀트리온이랑 그죠? 네, 보는 관점 차이가 적정 기업가치 106조, 네, 목표주가 230만원으로 상향, 인적 분할 전에 160만원, 160만원, 네.
인적 분할 전 뭐 등등 이야기하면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네, 여하튼 뭐 시밀러 가치, CDMO 가치 105조 원. 네, 이거 어떻게 나왔는지 그죠? 삼바 에피스 시밀러 가치 9조 1적, 네, 9조 1천억, 네, 순현금 1조 원에서 116조, 네, 뭐 분할 비율 이렇게 등등 해서 뭐 이야기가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요것도 일단 대신이랑 비슷합니다. CDMO 가치 105조 원, 2028년 EBITDA 현가 3조 455억에 대한 타겟 부분을 적용했다. 이것도 3년치를 끌어당겼습니다. 목표주가 상향. 네. 대신증권이랑 똑같습니다. 제가 뭐 타증권사 레포트는 안 봤는데요. 네, 하여튼 비슷한 논리로 올리고 있습니다. 올해 예상 매출액 4조 5천억에 영업이익 2조 1천억대 보고 있죠. 요거 셀트리온이랑 단순하게 비교하면 셀트리온은 컨센서스가 대략 한 4조 1천억에 네, 영업이익이 한 1조 원대 부분입니다. 영업이익으로 보면 그죠? 한 2배 정도. 영업이익률을 조금 빨리 잡아당겨야 될 부분이겠죠. 요걸 제가 보여드리는 이유, 제가 봐서는 그죠? 증권사 애널들 삼바를 바라보는 관점, 셀트리온을 바라보는 관점, 네, 완전히 조금 다르다. 뭐 저는 이렇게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3년치를 끌어당겼으면 그죠? 셀트리온도 3년치를 끌어당겨야죠. 네, 여하튼 참 이해 불가 부분이고요. ADC의 미래 달렸다 해서 네, 삼성, 셀트리온 치열한 투자 경쟁. 삼성물산, 네, 바이오 에피스 펀드 출자해서 뭐 국내나 뭐 미국, 중국에서도 전략적 투자가 네, 이루어지는 부분이고, 셀트리온은 자체 개발, 협업 진행해서 그죠? ADC 쪽에 대한 부분을 네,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확실히 일단 다른 부분입니다. 네, 그죠? 하여튼 뭐 제가 봐서는 삼바는 약간 네, 삼바는 제가 봐서는 약간 범죄자 회사 부분이고, 셀트리온은 그나마 조금 나은, 네, 소회장이 일단은 구라, 뭐 경영진에 조금 네, 구라마 없는, 네, 구라마 없으면 네, 괜찮은 부분이고, 여하튼 삼바는 저는 범죄자 집단이라고 봅니다. 공매도 네, 현재 346만 주, 330만 주, 340만 주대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오늘 5만 주 나왔고 그죠? 여하튼 1차 숏커버링 주체, 네, 공매도 대량 잔고 보유자 모건서울, 네, 1차적으로 숏커버링 나왔고, 아직까지는 2차 부분은 안 나옵니다. 네. 여하튼 지금은 이제 또 지지하는 가격대 부분을 네, 확인해야 될 듯 하고요. 대차는 오늘 조금 늘어났습니다. 네. 체결이 27만 주, 네, 상한이 4만 6천 주에서 대략 23만 주가량 대차가 늘어났습니다. 네, 그래서 다시 대차 잔고, 네, 1130만 주 정도로 올라왔습니다. 기존에 우리가 제일 많았을 때 1300만 주, 네, 최근까지였죠, 그죠? 여기 일단은 숏커버링 나오면서 현재 1100만 주대 부분이고요.
셀트리온 현재 0.3% 상승한 18만 2,700원에 거래 중에 있습니다. 거래량 70만 주 29%대, 거래량이 급감했습니다. 어제 MSCI rebalancing, 시가가 18만 4,700원 1.43, 고가가 18만 7,600원 3%대, 저가가 18만 2,300원 0.1, 빨간불은 유지를 했고요. 오늘 JP모건 23,000주, 하여튼 어제 요것도 봐야 되겠죠, 그죠? 내일 되면 이게 숏 커버링인지 아닌지, 10만 주 4일 연속 JP모건 담아가고 있고, 맥쿼리도 일단 어제 MSCI rebalancing 상으로 들어왔습니다. 공매도 수량 5만 주에 7%대, 이제는 21선 지지 여부를 봐야 될 듯 합니다. 현재 21선이 18만 1200원 부분이거든요. 장중에 약간 이탈은 할 수 있습니다. 종가 기준상으로 21선 지지 여부, 21선이 종가로 조금 깨지면 그죠? 18만원대 다시 조금 무너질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기 바랍니다. 여하튼 21선. 수급, 외인만 샀습니다. 48,000주, 개인 33,000주, 기관이 14,000주 정도 팔았습니다. 그동안 기관이 산 물량 대비해서는 그죠? 괜찮은 부분이고요. 연기금이 한 12,000주 정도, 큰 의미는 없는 상황입니다. 제약 0.85% 하락한 58,600원에 마무리되었고요. 거래량 13만 주에 68%대, 마찬가지 거래량 많이 줄었고, 시가가 59,900원, 고가가 60,200원, 1.86, 저가가 58,300원, 우하향. 제약은 계속 힘이 없습니다. 메릴린치 모건서울 조금 사고 있고, 기관이 좀 사고 있고, 큰 공매도 수량 4,900주, 큰 의미는 없는 사이고요. 여하튼 셀트리온, 21선 지지 부분입니다. 오늘 네이버가 조금 많이 빠졌습니다. 이렇게 그죠? 내일 일단 이사회가 열리는데, 이사회에서 네이버 파이낸셜 이사회는 통과가 거의 확실하고 <clears throat> 두나무는 조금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27일 날 기자회견, 이제 그 다음에 또 약간 주총에서 또 주주들 승인을 봐야 되는 부분이죠. 요게 조금 두나무 쪽으로 보면 좀 불안한 부분은 있습니다. 주총 승인까지 이게 조금 불확실성이 두나무 쪽이 크기 때문에 그것 때문인지 뭔지는 모르겠는데 여하튼 조금 많이 빠졌습니다. 개인만 42만 주 담아갔고요. 여하튼 네이버는 기존에 최근 기준상으로 그죠? 24만원대가 오면 조금 박스권 하단이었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24만원대가 오면 담아갈 수 있는 가격이다라고 볼 수 있는 상황인데 또 봐야 되겠죠. 여하튼 셀트리온 21선 지지 여부, 여하튼 큰 이슈가 없으면 그냥 여기서 조금 횡보 정도 횡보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우상향 이렇게 예상 한번 해봅니다. 다들 힘내시기 바랍니다.